안녕하세요. 무한 나누리 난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난초는 명명품 삼 종입니다. 너무나 유명한 난초들이고요. 세 품종 모두 요즘 인기 좋은 품종들이고 아주 저렴하게 드릴게요. 첫 번째 난초는 요즘 가격이 많이 상승한 명품 중투 신문입니다. 하우스에서 너무너무 아름답게 잘 길러졌습니다. 병증 하나 없고요. 아주 깨끗하며 신화도 너무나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가격은 육십칠만 원입니다. 두 번째 난초 역시 요즘 인기짱인 삼반 복색 칠보산입니다. 화형 좋은 핑크 복색화로 피우는 품종입니다. 역시 깔끔하게 잘 길러졌습니다. 무늬도 소멸 안되는 칠보산입니다. 삼반 무늬 값으로도 많이 받을 수 있는 품종입니다. 가격은 육십삼만 원입니다. 세 번째 난초 역시 요즘 인기 좋으며 가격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삼홍입니다. 명품 홍화이며 화형과 색이 좋은 품종입니다. 역시 깔끔하게 잘 길러졌습니다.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.
오늘 난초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명명품들이고요. 가격 나름 저렴하게 드립니다. 깔끔하게 길러진 명명품들 잘 길러보세요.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